얘들아, 안녕. 우리 오늘도 부활의 한경을 쓰고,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사랑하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것만 하면서 살자. 사랑해. 암송 말씀 같이 해보자. 요한복음 2장 22절 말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민 예수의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의 살아계심, 사도행전 2장 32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천국과 지옥의 실존 누가복음 16장 22절에서 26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요한복음 20장 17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의 주인되심 로마서 14장 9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고린도전서 15장 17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히브리서 2장 14절 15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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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요한일서 3장 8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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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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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옛사람의 죽음 로마서 6장 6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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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로마서 5장 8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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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예수님과 한 생명 요한복음 15장 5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화 골로세서 2장 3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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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모든 것을 가진 자 고린도서 6장 9절 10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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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사명 요한복음 20장 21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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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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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사랑해.